히든캐년에 왔어요. 여기가 동굴이라고 있는데 액티비티를 한대요. 그래서 지금 저기 이제 인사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그리고 들어갈 때도 뭐 왼발 오른발 설명을 해준다고 하는데
Sun.
따끈
Dragonfly.
용팔이래요. 용팔. 저 영상이 좀 있거든요, 저기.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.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동굴이 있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. 저는 계곡에 물놀이 하러 가는 것보다 백숙 먹고 그냥 발 살짝만 담그라? 뭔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 지금 계곡에 발을 담궜어요, 저 지금. 역시 계곡은 <laughs> 물이 차네. 와, 여기 대전 한국에 있는 곳이면은 자주 올 것 같아요. 뭔가 되게 친구들끼리 놀기 딱 좋아, 저기서. 저기서 다이빙도 할 수 있대요. 여기 무슨 정글 같다, 정글. 자연이 준 놀이공간, 계곡. 사람의 손이 많이 타지 않아서 좋아요. 그리고 넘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래요. 우와, 이것 봐봐요. 우와. 선녀들이 손 짚고 갈 것 같아요, 여기서. 약간의 위험 요소가 살짝 들어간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곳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. 아, 지금 사진을 찍었는데 어떻게 나왔을지 약간 걱정도 되고 궁금하기도 하고.
힘들진 않아요?
별로 안 힘들어요. 그냥 배가 고플 뿐이에요. 너무 배고파요. 배고파! 아, 다리. 물살이 좀 약간 강해요. 아이고. 아이고.
조심하세요. 피디님들보다 제가 더 안전한 것 같아요. 역시 힘이 좋아야 돼. 아니, 코어가 좋아야 돼. 여긴 약간 위험해요. 어우, 미끌미끌. 근데 움직이는 거 진짜 싫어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저걸 왜 하고 있나 싶을 거예요.
아니야, 아니야.